그래서 저희 배우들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쉬우시죠? 아, 벌써 찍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네, 이쪽부터 촬영할 건데요. 핸드폰을 나머지 분들 꺼내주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오른쪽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 아, 이렇게 이쁘게 사진을 많이 찍어주시잖아요. 근데 저희들은 이 사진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보관만 하지 마시고요. 각종 에스엔에스 하시잖아요. 인스타그램 이런 곳에다가 샵 나의 피에스 파트너, 샵 연극 나의 피에스 파트너, 샵 마루아콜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좋아요 댓글 남겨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오늘의 엠브이피 김 과장님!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고 올 저희 연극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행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극 나의 피에스 파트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